<laughs> 아니.
와, 빵가. 피자 시킬까요?
아, 또 피자 못 참는데.
응?
코아방가. 장염이라 근데.
어쩔 수 없죠. 지금 포카리 있는 거 보고 딱 눈치챘어요. 뭐가 안 들어가신 상태군요, 지금. 죽이랑
밥은 좀 먹긴 먹었어. 근데 지금 속은, 속은 괜찮아지긴 했는데.
김 있는 거 보고 눈치챘어요. 장염일 때 최고의 식사거든요?
아, 잘 만들었네.
옛날 추억의 악당들까지 다 그대로.
이거 command 엄청 많던데.
어? 오프닝 보고 왔음.
저 보고 왔음. 나성님, 난이도 어떻게 할까요?
네.
화끈하게가 있는데? 화끈하게 go?
고?
화끈하게 go.
하다 하다가 타협하면 됨 괜춘.
네.
근데 님들 이거 제목 봤음?
이거 네. Teenage Mutant Ninja Turtle 아니에요?
어, 야 번역하면 미성년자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임.
그러고 보니 나 몇 년 전에 장염에 일하다 쓰러질 뻔 했는데 집에서 동생이랑 치킨에 피자 먹고 다음날 개같이 부활한 적 있는데.
어, 그래서 돌연변이 미성년자, 돌연변이 미성년자가 악의 세력에 쳐들어가서 총에 맞고 죽었는데 거북이라 괜찮음.
오케이. <laughs>
<laughs>
이거 완전 촉법소년들 아니야 이거?
어, 촉법소년들.
이 새끼들이 뭐 이렇게 야 이건 믿고 까본 이유가 있었구만.
게임은 처음 보고 영화로만 닌자거북이 아는데 저 신세대 맞죠?
어. 신난 거 봐 그냥. 어?
게임이 진짜 재밌음.
제 쌍절곤드네. 쌍절곤드네. 아주 신나가지고 그냥 막 웃으면서 사람 팰라 그러네.
성인이라 지금 대응도 못해.
그러면은
방패, 방패만 들고.
방패라서. 응?
쟤 무기가 없잖아. 저희 거의 일경이야 쟤네 지금.
촉법이죠? 아!
와, 벌써 갓겜이야.
그만 뭔가! 어, 점프 공격.
아, 안된다 아까비. 팀킬 안됨.
오케이!
팀, 팀킬 안 돼?
대시 공격.
자유의 여신상 재단
날려버리기.
흡, 흡, 허!
뭐 야한 복장 입히냐?
돌돌.
닌자 파워.
흡, 흡, 허!
이거 이거 저거 저거임. 케미 케미 공격임. 딱딱딱.
Command 딱히 없네 아직.
허, 후, 후, 허!
저거 하면 됨.
살림바다레!
그
챌린지가 있네?
챌린지가 있네.
노 피격 챌린지가 있네.
어 그러네.
야, 피격을 당하지 않는다는데 지금 피격을 당했거든요?
아. 트랩으로 처치하기, 콤보 피니셔로 처치하기, 뭐 발견한 비밀도 있는데 님들?
아, 이렇게.
비밀 어디 있는 거야? 이런 건가? 때리면 되나?
뭐 어딘가에 뭐 있, 있지 않을까 막 뒤져보면?
어, 도발!
하고 이렇게 도발을 쓰면은 필살기 쓸 수 있군요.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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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아, 형님.
나 왜 도발이 안 나가냐?
아, 이게, 이게, 이게 핵심이네.
아라라라. 아.
<laughs> 이거 받은데? <laughs>
아니. 네, 이거 써야 되는데.
너 그것 때문에 피나는 거 아니야?
대공기.
피가 단다기보다는 원래 이게 파크잖아요.
아니 왜 이렇게 아파? 아니.
어.
파크가 아니라 이제 닌자 게이지를 소모해요. 도발하고 게이지가 찼죠?
어, 도발로 채우고
아, 매번 도발을 해줘야 되네.
미리 그 도발로 계속 채워놓는 게 중요한.
야, 얘네 <laughs> 파충인데?
놀랍게도 걔네 안 맞음.
이제
파충은 때리지 말아야지.
어 이제 이제 들어오는구만.
파축이라니. 이제 때려도 돼.
흐아!
블랙 기업에 입사한 너희를 탓해라.
Party dude.
하나 둘.
후!
오우씨.
하나 둘. 하나 둘. 요새 스케이트 남자.
우와, 납작. <laughs> 뒤에서 온다.
어. 아니.
이 자식이.
이 새끼.
어. 어, 안돼 이거.
와!
<laughs> 살리려다가.
어, 나 죽는다.
잠깐만, 이거 치워야 되는데?
살려 살려 지금이다. 지금 개새끼.
아, 아!
야, 쳤다!
으아 지금이다.
야, 이거 하면은, 으아!
치다, 치다, 치다! 우와! 아!
아.
안돼, 저거 살려야 돼. 살려야 된다. 어! <laughs> 아니, 이거 말도 안 돼, 진짜. 살려야 한다. <laughs> 나이스.
아니. 배 아파.
우와!
응, 살려야 한다. 살려야 한다.
야 어글 끌게.
살려야 한다. 아!
우와!
아니야 총은 예상 못했다.
아니, 치사하게 총을 쏴 지금?
우와!
<laughs>
야, 총 쏘라 그래, 차라리!
피해야 돼.
차로 치지 말고.
아니 아니 총 피해야 돼.
야, 차라리 총 쏴!
아니.
우와, 총 쏘지 마, 총 쏘지 마. 어.
와 살려줘.
흡, 흡.
다섯 개 다이.
우와!
어디서 지금?
아.
둘이 뻗어버렸다.
와, 셋이 뻗어 뺏어먹은 거 아니야? 자, 먼저 살려야 한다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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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두 번째로 살려야 한다.
그쪽이 맞겠다. 자기 그쪽이 나온다.
으아!
오, 오.
내가 막았어, 내가 목으로
Last chance nice!
살았다.
막았어!
<laughs>
내가 막았어!
됐다.
<laughs>
으악.
으아, 여기서 하면 안전이지렁이. 아!
으악.
아!
어!
개웃기네, 진짜.
으아!
아.
야, 그만해!
아.
<laughs> 셋 다 나가리야 설마?
아 몰라 그냥 패자 이제. 그게 낫겠다.
지금이야!
잡았다.
오케이! 닌자 파워 막대가 추가됩니다.
아, 존나 빡세 이거 뭐임.
어? 그럼 두 개 모을 수 있는 건가?
어, 쟤 어떻게 잡어.
레오는?
두 번째 거 못 써봤어.
쪽쪽야옹.
야, 나 살려줘.
파리듀. 오케이, 오케이.
피 한번 채우자.
아, 아, 죽는 게 낫겠다. 어.
잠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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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살려주세요.
아니 거긴 좀.
너는 만필 오렴.
내 스크린 딱 봄.
저...
불안함.
아, 빨리 살려, 매니아! 나 죽어!
<laughs>
나 죽어! <laughs> 나 있어!
아니 잠깐만 잠깐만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봐. 나 기가 막힌 생각 났어.
뭐야 뭐야.
모임.
체력 줘.
아, <laughs> 아 미친다 뭐야.
체력을? 아! <laughs> 아, 잠깐, 잠깐, 음?
나 나한테 다 줘봐 다 줘봐.
오케이.
하이파이브가 안 돼.
안 줘줘?
아, 오, 오른쪽으로. 아, 톡! 아, 톡!
된다 된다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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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살해 빨리 자살해. 자살 자살해.
나
아!
죽어.
어!
아!
잠깐만! 몰아주기! <laughs>
아! 아!
아! 으아! <laughs> 살려야 한다!
아!
으아! 으아!
돌아버린 거냐?
아! 아! 아, 자네가 날 밀고 있네. 어!
아!
아! 아! 아! 체력, 뭔 체력 퐁퐁이야. 어, 어, 살려주세요.
이제 이제 못해.
이제 못해.
좀 우리가 좀.
아, 피자, 피자 이제 무조건 저 주셔야 됩니다.
좀 좀 나, 좀 나눠줘야 좀 나눠줘야지.
아, 특, 아, 특, 특,
나도 한 번, 두 번,
두 번 하면 될 듯?
특. 아니?
개꿀.
가자.
이게 조별과제? 어!
와 뭐야 이거. 잠깐만.
어서 이래라. 와 올라오지 마.
와, 어, 어퍼로 쳐내버리네. 개고수인가?
아, 이제 대공을 쳐내요. 이, 이, 워낙에 좋으니까.
뭐야 이 새끼.
Let's go! 오케이. 자쿠 발견.
바닥에 억까트랩 있다. 억까트랩.
어!
어! 이거
뭐야?
자, 난 뭐 튀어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레이저네?
심지어 레이저였어. 개 같은 거.
어, 부서진다.
어, 왕피자.
타이밍 맞춰서?
왕피자! 를! 를! 피자 타임!
어, 우리가 했던 거 다 뻘짓이었어.
쪽쪽야옹!
어!
와, 씨.
와 뭐야.
거대 보스인가 보다.
음.
뉴욕 타임스퀘어.
챌린지 뭐냐?
번지기 차려.
<laughs> 복장의 신상.
자유가 없어.
존나 센데 이거?
야, 뭐야, 한 방인데?
아니? 한 방이라고? 가자! 오도 짜세 기합 모드!
떨어지나 혹시? 떨어지진 않네.
가자!
기합 사망. 즉시 찐빠행.
어, 어, 으악!
이놈들 아까부터 공산주의처럼 피 나누고 하더니 잘됐다. 자본주의의 분노를 받아라.
오도자세 모드!
오도 짜세 모드! 아! 안 돼! 기합 모드에 들어가기 전이란 말이야!
존나 세 이거 미친 기합 모드.
아.
우와!
우와!
몰살엔딩.
<laughs>
<laughs>
아니 뭐 구해, 구해주는 사람들 다 같이 맞은 거 봐.
컷!
오케이.
끝일까?
오케이. 와, 십육 스테이지면 진짜 해자로 주는 거다.
어, 뭔가.
카와번가.
전혀 무서워하지 않았다고? 너 숨어 있었잖아. 엥?
어이?
엥?
이 새끼들 봐라.
<laughs>
<laughs>
미스터 사탄 엔딩.
음.
어? 설마 캐릭터 개별 엔딩임 이거?
나 에이프릴 뜸.
와, 진짜 미쳤네.
우와, 뭔가.
코아번가.
근데 이제 뭐함?
근데 이제 뭐함?
우리 이제 뭐함?
아니 닌자 거북이 다 깨고 어, 합방 더 이상 할 거 없는 거 아님? 뭐임? 다 재미있었는데 쟤 뭐함? 저 새끼 혹시 서수길 아님?
갈!